점등. 김경옥. 지하 일 층 목욕탕 입구 연탄 한 장 벗하며 발모양 구두틀에 서너 개 못과 망치, 구두야 까만 손톱이 간간이 분주한데 딸 아들 통신비에 치매 모친 요양비까지 바람벽 기대에 앉아 마감날 챙기자니 굽 갈고 흙먼지 닦는 낡은 신이 향기로워. 미생의 신발 끝에 이름 모를 등을 달면 세상사 엇갈린 길이 하나 둘 밝아오고 붓 받고 앉은 자리가 극락 같은 전혀 없다.